강남하이퍼 기숙학원의 4월. 다음 달에는 요 제목이 요 4가 5로 바뀌겠죠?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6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7로 바뀝니다. 그래서 4번 기획하고 있어요, 지금. 4번. 왜냐면 지금은 대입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5월에는 또 뭐가 필요할까요? 이제 수시와 정시의 상관관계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근데 뭘 알아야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5월 달에는 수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고요. 수시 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수시 지원은 그때 하는 거 아니니까 수시는 이런 것이다, 올해. 그럼 6월 달에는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6월 달에 이제 모의고사를 여러 번 쭉 보다가 가장 임팩트 있는 뭐 하나 나오죠. 뭡니까? 6월 평가원 모의고사죠. 그럼 6월 평가원 모의고사에 대한 분석을 할 건데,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거는 일반적 분석들은 여기저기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때 오시면은 아마 제일 궁금한 게, 첫 번째로 궁금한 거는 내 새끼가 궁금하신 거고요. 근데 그거는 여기서 해결이 안 돼요. 그죠? 여기서 제가 하나하나 다 얘기해 줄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우리 50만 이상의 모든 수험생에 대한 데이터 분석도 저는 그렇게 크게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우리 애가 다니고 있는 이 학원에 대한 이야기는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특화시켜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아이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6월 평가원 시험이 끝나고 학부모 상담이 있습니다. 개별 상담. 예, 그때는 이제 날짜를 일일이 다 잡아가지고 하루에 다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번 전화 드리고 요런 입시교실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학부모님께서 아, 요번에 가가지고 왜 담임 선생님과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안 잡아주느냐. 못 잡아요. 왜냐하면은 맨 첫 번째 하시는 분은 12시에 하시겠죠? 맨 마지막에 하시는 분도 12시에 하실 거예요. 오늘 밤 12시요. 예, 그래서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6월에 한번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7월 달에 가면은 수시에 대한 얘기를 한번 더 할 거예요. 근데 그때는 뭡니까? 아, 이제 우리 아이가 어느 전형에 적합하고 어떤 방향성을 갖고 구체적으로 선택할 것인가. 근데 수시와 정시는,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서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것이다. 1번. 그렇지 않다. 매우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 몇 번입니까? 2번이죠. 예, 그래서 7월부터 이제 정시에 대한 이야기와 수시에 대한 이야기를 동시에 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월 말에서 8월 초까지 해가지고 애들이 거의 확정을 하고요. 9월 평가원 시험을 보고 나서 완전 확정. 그리고 9월 평가원 시험 후에 수시 원서. 그리고 그 전후로 해가지고 마지막 평가원 학부모 동행상담 한 번 더. 예, 요렇게 저희가 짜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입시교실이나 뭐 이런 거 안 할 겁니다. 그 이후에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모님들께서는 어찌됐든지 간에 아이들 마음으로 멀리서나마 계속 격려해 주시고요. 저희도 그때부터는 어떤 입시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마지막 한 문제라도 더 맞춰서 결국은 한결 더 높은 대학으로 보내고 좀 더 나에게 적합한 학과를 선택하게 할 수 있는 마지막 스퍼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4월이긴 한데 어떤 스퍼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이 부분도 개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관련된 팜플렛이나 브로셔 같은 것도 다 일일이 보내드릴 거예요. 전부 다. 예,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거잖아요. 여기 온 이유가 그냥 저는 이거거든요. 성적은 올려야 되고 대학은 가야 된다. 근데 성적을 올리고 대학에 간다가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성적이 올라가면 다 대학에 가나요? 아니죠. 성적만 올라가는 경우 있죠. 성적만 올라가고 대학을 가기는 가는데 내 눈높이로부터 한참 멀리 있는 대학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같이 연결돼야 되는 거예요. 성적은 당연히 올려야 되고 그리고 대학은 거기에 맞춰서 가야 된다. 성적을 올리는 건 학습이고요. 대학에 가는 건 입시입니다. 저는 입시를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똑같은 성적을 받았는데 아이가 똑같은 성적을 받았어요. 가령 요 예를 하나 들어드릴까요? 전년도에 만점자가 되게 많이 나왔죠. 문과에 되게 많이 나왔고요. 이과에는 상대적으로 좀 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모 학원에 이과 만점자가, 예를 들어 모 학원에 이과 만점자가 있어요. 그럼 그 아이가 과탐을 1, 2 선택하면 어디 가면 돼요? 서울대 의대 가면 되죠. 1, 1 선택하면 어디 가면 돼요? 연대 의대 가면 되죠. 되게 단순해요. 근데 그 녀석이 어디 갔는지 아세요? 전남대 의대 갔습니다. 예, 네, 전남대 의대. 자, 걔는 성적을 올렸죠. 대학은 간 거예요? 못 간 거예요? 대학은 제대로 못 간 거죠. 그러니까 학습은 잘했는데 어디서 실패한 거예요? 입시에서. 걔는 그러니까 정시까지 써보지도 못하고 사전에 수시에서 납치된 거예요. 납치됐는데 이 아이의 가능성을 봤다면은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면접을 보거나 이렇지 않고 그냥 끌려간 거예요. 실제로 이 아이가 전남대 의대하고 순천향대 의대 이렇게 두 개 붙었습니다. 만점자인데. 그럼 무조건 가야 돼요. 거기 가기 싫으면 어떻게 돼요? 네, 한 번 더 해야 되죠. 삼수. 네. 그게 입시예요. 그래서 입시는 정보를 주는 게 입시가 아니에요. 그런 애들을 전남대 의대로 보내는 게 아니라 그런 애들을 서울대 의대나 연대 의대. 근데 그게 입시인가요? 그건 입시가 아니잖아요. 지가 알아서 가는 거잖아요. 그건 입시 실패죠. 그죠? 근데 재밌는 거는 만점자는 전남대 의대를 갔는데 그 밑에 한 두세 개 틀린 애가 서울대 의대 혹은 연대 의대를 갔어요. 그럼 걔는 성적도 올린 거고 어떻게 된 겁니까? 대학도 제대로 간 거죠. 예, 그게 입시예요. 그래서 입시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한테도 이거보다 좀 더 깊이 있게 할 거고 아이들한테는 이런 교육보다는 1대1 매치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실제로 그 수시 쓸 때 학원 입장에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우리 애들이 한 450명 되거든요.
그 중에 한 50명은 학생부를 가지고 쓸 가능성이 높고요. 제가 이렇게 검토해 본 결과. 400명은 뭐예요? 그냥 정시로 바로 갈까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네, 논술이죠. 그죠? 근데 우리 애는 어차피 작년에도 논술 6개 썼는데 6개 다 떨어졌어. 자, 그럼 올해 쓰지 말까요? 아니잖아요. 실질적으로 제가 프로테이지 알려드릴게요. 수시로 가는 애가 일반적인 학원에서의 프로테이지가 좀 낮은 곳이 18%, 정원의 18%, 좀 높은 곳이 23%. 제가 옛날에 담임했을 때는 35%. 예, 제가 수시를 잘 보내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이들과의 교감이에요. 6장 중에 5장을 그냥 제가 써요. 그리고 한 장은 아이한테 줘요. 근데 아이들이 바보 아니잖아요. 제가 막 낮게 쓴다고 애들이 동의해요? 지 인생인데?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너무 높여서 말도 안 되는 걸 안 쓰는 거예요. 정시가 왜 필요해요? 정시 지원 가능성을 긋고 그 아래로 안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 아래로 왜 써요? 수능 성적 받아서 가면 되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거기다가 수시를 써야 될 이유는 없어요. 정시에 걸거나 그거보다 높은 건데 택도 없거나 가능성이 없는 거를 빼는 거죠, 다. 그래서 이 위아래의 편폭을 줄이는 거예요. 이게 수시 가능성을 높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논술의 가능성도 전년도에 그냥 막 쓰셨잖아요. 전년도에 어떻게 막 썼냐면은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최저? 생각도 안 하고 수시 원서 썼잖아요. 그리고 원서 쓰는 순간 애하고 같이 부안해동 하셨잖아요. 뭐냐면은 애들이 수시 쓰는 순간 뭐 생각하냐면요. 합격. 원서를 넣는데 접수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구걸 못해요. 접수인데 합격이에요. 딱 넣으면서 합격. 부모님 옆에서 부안해동 하셨잖아요. 합격. 그죠? 네, 올해는 그것부터 바꿔야 돼요. 그거 바꾸면 프로테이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작년에 떨어졌던 애들이 적어도 20%에서 25%까지는 다시 그걸로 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학생부가 작년에 이렇게 A대학에 넣어서 떨어졌어요. 근데 올해 또 써요. 그러면은 항의하세요. 아니 작년에 떨어졌는데 왜 올해 똑같은 데를 써? 그 항의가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왜 틀려요? 작년과 올해 뭐가 달라졌어요? 애 성적이 달라지나요? 스펙이 달라지나요? 똑같잖아요. 그거는. 뭐가 달라지죠? 지원 경쟁자가 달라지죠. 그죠? 그래. 작년에 붙은 애를 다시 빼가지고 걔를 딱 넣으면 걔 또 붙어요? 안 붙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리뉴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 쓰지 않아요. 애 막 피곤하게 자소서 말도 안 되는 걸 막 애 갖다 국영수 공부시켜야 할 시간에 자소서 쓰라고. 작년에 다 맡겼잖아요. 뭐 어디에 갖다. 여기는 같이 써요. 써주지 않아요. 요새 잘못 써주면요. 면접 가가지고 다 들통나요. 교수님들이 바보 아니에요. 딱 쓴 거 몇 개만 딱 찍어서 보면은 애가 대답 못한다. 걔 불합격. 바로. 누가 써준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는 이제 앞으로 점차적으로 쭉 드릴 거고요.
저는 공부를 좀 잘 시키고 싶은데 어떤 공부를 시키고 싶냐? 좋은 공부를 좀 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한 2달 동안 애들 좋은 공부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은 했어요. 했는데 저희가 한 일주일 전에 설문했거든요. 설문을 했는데 여전히 아이들이 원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수백 개예요. 수백 개. 그럼 예전의 관점은 이런 거예요. 아, 이 새끼들 그냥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예전 관점. 자, 요즘 관점은요. 큰일 나죠. 요즘 아이들이 어떤 세대냐면요. 사회적 현상에 있어서 Me too with you를 몸으로 지금 체감하는 세대고요. 촛불혁명을 본 애들이에요. 주장을 해요. 예전에 우리 막 학교 다닐 때는 생각할 수도 없었던 그런 얘기를 원장실 문을 탁 열고 들어와서 원장님 이렇게 해주세요. 얘기를 해요. 그리고 논술 진단평가를 보면은 속된 말로 더럽게 글을 못 쓰는데요. 그 주관식을 제가 원래 회사에선 안 해요. 제가 그냥 애들 목소리 듣고 싶어서 한 질문 3개 던졌거든요. 그렇게 논술을 쓰면은 내가 보기에는 논술로 다 보낼 수 있겠더라고요. 거의 막 그 문항마다 500자씩 써요. 그걸 500자씩. 논술을 쓰라 그러면은 한 200자를 3번 반복해서 600자 만들거든요. 애들이. 근데 500자씩 3번을 딱 쓰더라고요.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요. 행간에 숨겨져 있는 의미를 느꼈어요. 나 여기서 공부 잘해가지고 꼭 이 학원에서 마지막 입시지도 받아가지고 대학 가고 싶은데, 그래서 원장 선생님 말하는 거야. 나 그때까지 좀 잘 있을 수 있도록 이런 거 이런 거 좀 해줘. 이렇게 들려요. 그게 뭐 그냥 하면 되지 뭘 이게 아니라 그렇게 그렇게 들려서 그 많은 것들을 이제 또 해줘야 돼요. 그리고 애들이 없는 휴가 기간 있잖아요. 이때는 소음이 큰 것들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왜 이거 안 해주냐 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휴가 기간에 예를 들어 애들이 쉬는 시간에 운동장에서 막 뛰어놀고 싶고 막 하고 싶은데 금도 없고 뭐 이래가지고 금 거달라고 맨날 그래요. 금 거주고 공 넣어주면요 잘 놀아요. 근데 금을 안 거주면 잘 못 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스콘차하고 다 들어와요. 이게 평상시에는 못해요. 매연도 되게 심하고요. 소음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리고 애들이 못 다니거든요. 그게 있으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휴가 기간에 그런 것들도 다 정비하고, 뭐 방충망 같은 거 그거 다 정비해야 되고, 그리고 청소도 대대적으로 벽 청소나 이런 것도 지금밖에 못해요. 그래서 애들 나가 있는 동안에 저희는 또 그런 걸 합니다. 이런 것들이 저는 좋은 공부를 위한 조건이라고 생각하고요. 아이들이 지금 좋은 공부의 분기점은 다른 건 다 비슷해요. 근데 이 자습 시간 있잖아요. 자습 시간을 어떻게 좀 잘 활용하느냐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예전에는 저희 땐 그렇잖아요. 수업 듣고 그냥 소화시키고 또 수업 듣고 소화시키고. 근데 요즘에는 도구가 되게 많아요.
도구가 되게 많아가지고 단순한 예복습에서 끝나지 않고 이 예복습을 도와주는 멘토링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은 그 스카이하고 의치대 갔던 전년도 재원생들 있잖아요. 그 애들이 이제 7명이 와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평일에는 우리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이제 멘토링을 하고요. 인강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인강에 되게 많이 노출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인강 시간을 듣게 하는데 여기 와서도 일주일 내내 인강만 듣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철저하게 통제를 좀 해요. 그래서 인강만 듣고 싶다 그러면 너는 여기 시스템에 안 맞는 거야. 그거는 그냥 인강만 들을 수 있는 학원을 선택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애들 가르쳐서 성적 올려서 대학을 보내는 데 있어서 이 구성 요소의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걸 해주긴 했는데요. 아이들이 원한다고 해서 다 해주진 않아요. 내가 인강을 하루 종일 듣고 싶어요. 그게 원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그걸 하루 종일 해주진 않아요. 이게 제 교육 철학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통제를 다 합니다. 그리고 특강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다양한 강좌를 열어놓고 입맛에 맞는 게 있으면 하면 되는 거고요. 이미 내가 그걸 알고 있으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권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아이들이 자기주도학습 시간은 크게 구성을 하는데 왼쪽이 가장 중요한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서는 중요도가 뭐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애들한테 아까 그 논술 그 주간식사를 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요. 급식, 그 다음에 자유롭게 좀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뭐 숙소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엄청나게 한 건수만 따져도 제가 대충 보니까 한 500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500건. 그 중에 할 수 있는 거는 아이들한테 언제까지 해준다라고 사실은 얘기를 했는데 그게 또 부족하면 거기다 그렇게 썼더라고요. 원장님이 몇 월 며칠까지 해주기로 했는데 왜 아직 안 해주셨어요? 반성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반성하고 또 애들 나오기 전까지. 그리고 요 결과를 가지고 제가 수업 시간에 또 수업이 아니라 제 간담회 시간이 한 달에 한 번씩 있어요. 그때 가서 또 다 설명을 할 거고, 그런 부분은 결코 방치하진 않는다. 근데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즉각적으로 다 이루어지기에는 제가 좀 역부족인 게 좀 있어요. 해봤더니. 한 8주 해봤더니 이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되게. 그렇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하면 되지 뭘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좋은 공부를 위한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들은 계속해서 점진적인 개선을 해나갈 거예요. 진짜 궁금한 게 이거잖아요. 여기는 그냥 가능성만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저희하고 우리 부모님이 기대하는 거는 그 가능성을 좀 1년 후에 현실로 만들어 달라. 저희도 현실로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아이들은 그 현실로 만들 거라고 확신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것들이 좀 이런 거죠. 이제 우리 학원에서는 처음 시도하는 건데요.
이게 그 유연학기제라는 게 있어요. 요즘 아이들의 니즈가 예전하고는 좀 달라가지고 뭔가 자기가 선택해서 주도적으로 하고 싶어해요. 근데 모든 것들을 다 선택하고 싶으면은 뭐 그냥 인강만 듣거나 아니면 단과 수업을 그냥 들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선택권을 존중하되 모든 걸 다 선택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그러면 뭐만 선택하게 만드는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취약한 거 있잖아요. 본인이 취약한 걸 선택해라. 여기 온 아이들의 대부분이 국어하고 수학이 다 좋은 아이들보다는 국어 수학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 아이들. 그리고 탐구 두 과목 있잖아요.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 아이들. 이게 거의 한 80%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러면 그 떨어지는 거에 좀 더 시간을 집중해가지고 수평을 맞춰주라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가 바로 유연학기제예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선택하고 그 떨어지는 걸 보완하면 두 개가 균형이 생기잖아요. 그 균형이 생기는 게 바로 성적 향상이에요. 근데 이 균형이 또 반대로 깨지기도 합니다. 얘는 올라갔는데 얘는 소홀히 해가지고 떨어지기도 해요. 그럼 역시 균형이 깨지는 거니까 성적이 올라간 게 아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맞춰주기 위해서 기본 필수 수업이 계속 3학기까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성적이 올라가야 그 다음에 뭐 입시를 하든지 말든지 합니다. 지금 모양 자체는 1학기 부분을 보면은 좀 애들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의 범주가 좀 커요. 되게. 되게 큽니다. 근데 이제 2학기부터는요, 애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거의 3분의 1 이상으로 끌어올려요. 그때 뭐 선택하는 거냐면은 아이들이 약점 부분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선생님도 본인이 직접 선택하게 할 거고요. 과목도 본인이 직접 선택하게 할 거고, 필요하다면은 자습까지도 본인이 그 시간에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되, 자습할 때도 거기에 질문당직 선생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그냥 자습이 아니라 뭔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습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3학기가 되면 이게 완전히 극대화되는 거예요. 마지막 파이널 부분에서는. 이게 유연학기제입니다. 근데 지금부터 선택권을 막 무방비 상태로 많이 주진 않을 거예요. 지금은 아이들이 한 3개월 동안 머리를 싹 비우고 와가지고 그 비운 머리를 갖다가 좋은 정보로 체계적으로 지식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 때. 그래서 필요한 각각의 실수들을 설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그리고 선택 수업은 좀 최소한도로. 근데 2학기 7월부터는 선택 수업이 거의 3분의 1 이상 비중으로 쫙 올라갑니다. 네, 그럼 아이가 그 시간을 선택해서 자기 약점을 보완하면 돼요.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저희 홈페이지에 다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카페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제가 다 공지를 할게요. 전부 다. 그리고 컨텐츠는 뭐냐면 아까 이 학기가 뼈대, 프레임이라면요. 그 알맹이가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프레임만 만들어 놓고 그 안에 텅 비어 있으면은 성적을 올릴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거는 구호에 불과합니다. 자, 뼈대를 만들어 놓고 그 뼈대에 들어간 사람이 선생이에요. 선생입니다. 그 선생들이 갖고서 뭔가 전달해야 되는 게 컨텐츠예요.
근데 작년까지는 이맘때는 1학기 컨텐츠가 이거다까지밖에 안 나왔었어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게 무계획적이었다는 거죠. 근데 올해는 지금 보십시오. 10월, 11월까지 컨텐츠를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컨텐츠의 핫 이슈는 강남 쪽에 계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실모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실모? 실전 모의고사. 네, 실전 모의고사. 그래서 저희 이투스에서도 올해 실전 모의고사 브랜드를 되게 많이 만들거나 아니면 실제 외부적으로 되게 유력한 그런 곳과 소위 말하는 MOU를 많이 체결했어요. 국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원래 뭐 상상 모의고사, 그 다음에 이감 모의고사, 바탕 모의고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상상 모의고사 자체가 아예 브랜드를 바꿔가지고 하이퍼 상상 이런 식으로 그쪽에서 공고를 받고요. 저희 자체 브랜드는 수능 핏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모의고사 자체를 갖다가 연간 계획을 쭉 다 세웠어요. 그리고 실제 공지를 했습니다. 몇 월 며칠까지. 이건 컨텐츠가 다 준비되어 있었을 때 나오는 이야기죠. 자, 뼈대를 유연학기제로 만들었고요. 뼈대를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우리 선생님들. 우리 선생님들은 홈페이지에 보면 거기 구체적 프로필 다 있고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갖고 들어가는 무기가 이 컨텐츠. 컨텐츠는 3학기까지 준비 끝. 예. 적어도 저희가 원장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 부분 자체는 한 치의 오차 없이 가는 거고 여기서도 플러스 알파가 되면 됐지 마이너스가 되진 않습니다. 할 수 없는 거는 기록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입시 지원 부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 서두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오늘이 대입 분석이요. 다음 5월이 수시, 그 다음에 6평하고 그 사이 학부모 상담, 개별 상담, 6평 관련. 그 다음에 7월이 수시 지원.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수시 접수 사이에 다시 학부모 상담. 이런 식으로 부모님이 오시면 됩니다. 시간이 있으실 때. 그죠? 그럼 우리 애들은 또 이제 어떤 지원을 받느냐? 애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보다 조금 더 depth가 깊다고. 지금 아이들 입장에서는 6평의 포커싱이 거의 맞춰져 있어요. 학습이. 그래서 6평을 위한 소위 말하는 6평 대비 기획특강 같은 거를 사실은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6평 대비 기획특강의 수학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혹시 수학과에 뭐 신승범 선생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그쪽에서 오셔가지고 6평 대비 특강하고 또 9평 대비 특강. 이 부분을 아이들에게 이제 프리하게 컨텐츠도 다 무료로 제공해 주십니다. 이 부분은. 예. 그 약속이 3월 달에 이미 다 끝났어요. 그리고 6평 끝나고 나면은 아이들 개별적인 이 학습 분석도 하지만 전체적인 트렌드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아이들한테 과목별 설명회, 그 다음에 전체 입시 설명회, 이런 부분들을 아이들한테도 다시 한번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수시 지원 전략 구축은 저희 하이퍼 리포트 안에 보면은 수시 상담 리포트라는 이 탭이 있어요. 요게 원래 작년에 처음 만들었어요. 작년 7월에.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11개 저희 전체 청솔점에서 다 써요. 1년 돌려봤는데 되게 효과가 있다 라고 생각해서 올해는 전체 지점이 다 씁니다. 나중에 이거 보시는 방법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그 대학 지원을 할 때 뭐 일반적인 뭐 정시 수시도 있지만 좀 특화된 데를 타겟으로 삼는 애들도 상당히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경찰대하고 사관학교. 요게 7월 29일인가 그때 시험 봅니다. 6평 전까지는 얘기 안 할 거예요. 이 부분은. 얘기 안 하고 딱 6평 끝나고 나서부터 이걸 준비를 원하는 애들은 따로 별도 준비를 좀 시켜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의학 계열 같은 경우도 이제 예를 들어 의대, 치대, 뭐 수의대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의 각각의 특징을 아이들한테 다 설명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대 있죠. 온리 교대인 애들도 제가 보기엔 이 학원에 지금 한 30명 정도 있더라고요. 전 온리 교대. 이 아이들한테는 또 따로 이 교대에 대한 어떤 전략을 또 만들어줘야 돼요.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짧게 해야 되는데 처음이라 너무 길게 해서 우리 뒤에 김태근 이사님이 아마 되게 압축해서 하시기가 좀 쉽진 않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입시에 대한 부분은 우리 진로진학센터 김태근 이사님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테마로 좀 함께 공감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